그 언니가 아메리카노 먹어.
그럴 거야, 나는.
난 레몬 옐로우.
알겠어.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붓을 주시는데 이렇게 짜면은 물이 나와요. 그래서 색깔을 입혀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데 어, 느낌이 너무 좋아. 엄청 부들부들해.
평가해달라 그러지?
내 것도 사진 찍어가서 평가해달라 이렇게.
그래. 어, 어, 레알.
너, 너 헛짓거리 하지 마라 말하면서.
아, 헛짓거리 안 해. 진짜 안 해. 난 자신 있어. 이게 블랙이야? 아니잖아.
블랙, 청록, 남색. 좀 느낌 나네.
나 못하는 거 없다니까.
옛날에 자주, 나 고등학교 때 자주 그리던 거 그려야겠다.
뭔데? 언니 미술하는 사람인 척 지금?
그럼 나 수행평가 때 맨날 똑같은 거 그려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났거든. <laughs> 수행평가 때마다 똑같은 걸로 승부하냐고 내가 이거밖에 할 줄 몰라. 그래서 어느 날은 하도 똑같은 거 그리니까 갈아엎었어. 아 이거 따- 어 다른 거 하라고.
다시 그려보래?
완성품 보여주자. 오늘의 완성품. 짜잔. 야, 근데 내 거 진짜 초등학생 거 같다.
한 판 더?
그래? 아직 아직 아직.
너무
<laughs> 그냥 점점점 왔어. 미안한데 상처받았다 전해줄래?
오예.
아이씨.
공정한 심사위원이다.
어, 공정한 심사 평가를 위해서 심사위원께서 주제를 정해주셨어요.
뭐?
두 번째 주제는 어,
자신의 기분을 표현해달라. 나는 아마 승리의 기쁨, 언니는 패배의 우울이겠지?
이거 그거 같아.
꽃이 받쳐주고 있어.
이거 그 뭐지? 그 원피스에 나오는 악마의 열매. 그 악마의 열매 뭔지 알아? 진짜 거짓말하고 악마의 열매처럼 생겼어.
뭐야?
어떻게 위에
둘 다 잘했는데? 난 위에. 빨리 주제 정해달라 해.
가장 행복했던 순간.
가장 행복.
감성충이네.
<laughs> 그것도 얘기했지.
를 추상적으로 표현해요.
가장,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추상적으로 표현하라고? 그거 알아? 우리 한 두 시간 동안 그림만 그렸어. 아, 진짜 한 번 시작하니까 엄청 어, 계속 그린다.
계속 그린다.
재밌다.
재밌어. 점점 발전한대.
<laughs> 걸으면서 이렇게. 예!
역시 말포이한테 이거?
응.
나 취했을 때 밤 풍경인데?
나 이거 그거야. 그거 다낭 배 탄 거. 이게 배고 이게 다리야. 배고 다리고 이거 뒤에 반짝반짝거리는 게 등이야.
나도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.
어. 근데 나도 같은 건 줄 알았어. 등 그리는 건 줄 알았어.
나는 그거야. 그냥 깜깜했을 때 반짝반짝 빛나는 야경.
어, 어.
어쨌든 이 순간도 포함된 거지. 나는 여러 여러 순간을 말해, 말한 거야.
그치? 어.
취했을 때 눈앞에 펼쳐진 야경 대박이다. 예술가니.
<laughs> 예술가. 야, 너가 이겼다.
오늘 키 큰 척해. 어이가 없네.
바이바이.